더 날씨가 좋을 것 같아.
어제보다 사 도 올라간다고 하더라고.
그래요. 땀 날 것 같아? 오후 되면. 아, 한이는 살이 더 빠졌다. 안녕하세요, 잉규유. 자, 오늘은 일월 이십사일 토요일인데요. 자, 계룡대교에서 출발해서 도솔산 아, 종주 코스를 한번 타보고요. 어, 옥녀봉 삥 둘레 한번 돌아볼게요. 아, 이제 지금 시간이 아홉 시 반인데 한 열 시 넘어서부터는 이제 온도가 올라갈 것 같아요. 자, 지금은 계룡대교를 넘어서 월평타운 백삼 동 앞으로 가서 어, 종주 코스 시작을 하려고 해요. 형님, 증기 양말 왔네? 오, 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증기 장갑도 샀쇼? 맞아, 잘하셨네. 어, 계룡대교를 지나가고 있죠. <laughs> 계룡대교로부터 일 킬로미터 지점 통과. 아, 요즘 아주 도솔산 타는 재미가 쏠쏠해요. 햇빛 안 친 데는 춥네요. 아우. 자, 하늘문 교회죠. 하늘문 교회 도착. 일 점 사 킬로미터 지점. 자, 월평타운 아파트로 들어가죠. 우회전. 아, thank you, thank you.
마지막에 안 됩니다.
<laughs> 자, 이제 월평타운 uphill이 시작됐쇼. 고난이 시작됐다 이제.
어떻게 더 높아진 것 같아?
<laughs> 내가 더 높여놨어. 아, 자, 저것만 올라가면 돼. 오십 미터. 아, 이십사 도. 아.
아, 왼쪽, 왼쪽.
왼쪽. 내리면 안 돼, 내리면 안 돼. 계속 가야 돼. 예, 계속 가야 돼. 내리면 못 가. 아, 좀만 참아. 됐어, 됐어. 좋아, 좋아. 한 번 위기가 있었는데 대처 잘했어. 자, 호흡 가다듬고 이제 마지막. 아, 오이. 어, 좀만 참아. 화이팅, 화이팅. 호흡 가다듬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좋아. 따고. <laughs> 가. 어. 어.
어, 오늘 뻥뻥했는데? 아, 힘들어.
아.
아이고. 선? 어, 바람 많네. 앞바퀴가 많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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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오케이. 한이 잘 탄다. 그렇지, 그렇지. 아, 좋아. 올라갈, 자, 내려갈 수 있어. 어.
남자들 먼저 가요.
오케이. 형, 가요.
나도 못 가, 나도.
잘 탄다. 으쌰! 대기! 오, 대단해. 오! <laughs> 자, 고고!
여기까지 원하세요.
자, 심호흡, 심호흡! 자, 여기는 이제 도솔산 B 코스. 이것도 넘어가야지.
너무 가야 되는데.
응. 으쌰. 자, 이 점 삼 킬로미터 지점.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잘 잡았어. 어. 비밀브락. 자, 이 점 사 킬로미터 지점 통과요. 자, 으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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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쳐. 돌, 돌 조심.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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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 어휴. 어, 정수장. 정수장 왔죠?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잘 타. 와, 와, 나이스. 와우. 자, 정수장 돌 uphill 구간 백오십 미터짜리. 내가 내려와 봤는데 웨이백만 하면 돼. 들어가서 바로 좌회전. 자, 삼 킬로미터 지점 통과요. 여기도 uphill이죠. 십칠 퍼센트대. 계속 오르막. 정수장 담장을 끼고 올라가는 계속 오르막. 좌측으로, 그렇지. 어, 좋아. 간다. 어이. 아, 좋아. 와.
미션.
자, 미션. 좋아, 좋아.
에이, 실패. 예.
어이, 충분해. 다음에 올라올게요. <laughs> 야, 한이 많이 늘었다. 어. 자, 정수장 근처에 있는 네이처 스포츠 도착. 정수장에서, 정수장 밑에서 이백 미터짜리 와, 미션 uphill. 후, 치고 올라와. <laughs> 오, 으아씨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 에이. 아. 지난번에 저기 계단 올라갔잖아. 네. 올라가지 말고 네. 오른쪽 길로 가. 네. 네, 그럼 맞나이?
내가 가려고 근데.
네, 잘 탄다. 이거 완전 전사가 돼버렸어. 도착이요, 마봉재. 연승이 오늘도 날라다니는구나. 좋아, 좋아. 자, 마봉재를 우회해서 오는 어, B 코스. 한이 잘 탄다. 야, 잘 탄다. 한이 엄청 늘었네. 자, 이제 월평 사이클 경기장 쪽으로 가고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갈 수 있어. 어, 오른쪽. <laughs> 경사 없어. 내려가. 따고. Way back, way back. 나경이도 way back. 그냥 내려가면 돼. 그쪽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타고 오면 돼, 이렇게. 어. 어이씨. 어이씨, 어이씨, 어이씨. 자, 치고 올라가. 빠방. <laughs> 으아, 짜짜짜짜짜. 오른쪽. 에이. 어이야. 하이. 아. 도전, 도전. 오. 자, 형 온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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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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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이제 도솔산 능선을 타시죠. 자, 능선 타기까지가 한 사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되네요. 어, 여기서부터는 비단길이죠.
자, 가면 돼, 가면 돼. 힘 빼고, 힘 빼고. <laughs> 제일 경사가 급한 곳으로 내려.
아, 언니, 저 따라갔다가 죽는 줄 알았어.
야, 낭떠러지로 내려왔어. 아, 좋다. 아니야, 비, 비. 아, 한이 많이 늘었다. 자, 왼쪽. 응. 자, 오른쪽. 아. 자, 지금은 B 코스 타고 내려가고 있어요. 도솔산 종주 B 코스. <laughs> 직진, 직진. 갈라지는 데서 좌측. 아, 지난번에 오른쪽으로 갔었잖아. 어, 오늘은 왼쪽. 여기 침엽수 많은 데야, 오른쪽이. 사진 찍었던데. 자, 오 점 칠 킬로미터죠. 자, 도솔산 종주 B 코스로 올라가고 있죠. 요 자리 아주 그냥 기가 막히게 만들어놨어요. 자, 현재 온도가 칠, 팔 도요, 팔 도. 오십오 분 경과 오 점 구 킬로미터죠. 돌 조심해, 위에 돌 구간이요. 고맙습니다. 야, 어디로 가? 컨트롤 잘해야 돼.
아, 다시 와.
헤헤. 다시 타. 좌측 연승. 좌측.
어, 숨이 왜 이렇게 안 튀어?
<laughs> 한 십 킬로미터는 타야지. 달려. 올라가서 좀 기다렸다 가자. 뒤처졌다. 야, 잘 탄다, 나영이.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오, 가, 가, 쭉 가. 내원사에서 좌회전. 야, 한이 엄청 늘었어.
많이 늘었네.
자, 내원사 도착. 육 점 오 킬로미터죠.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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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자, 내원사 도착이 육 점 육 킬로미터죠. 자, 미션 구간. 야, 버티는 자가 이기는 거요. 좌측. 겁먹지 마.
어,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야, 아니 남편보다 더 잘 타. 감기 걸려서 그래. 안 터지는 거야 지금 폐가. 호흡이 안 터지지. 자, 직진 한 삼백 미터 필요해. 따고 내리면 안 된다. 자, 한이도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이야,
성공!
기가 막힌다.
이거 잘못 찍었네.
자, 일로 가야 돼. 자, 오십 미터 화이팅. 야, 아깝다. 왼쪽. 아, 왼쪽, 왼쪽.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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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렇지, 좌측.
그렇지.
오, 좋아. 그렇지. <laughs> 아, 아. 아.
먼저 가.
<laughs> 연성아, 내려가. 쉬지 말고 내려갈 수 있어. 멈추면 안 돼. 내려가, 내려가. 좌회전. 좌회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배제대 싱글이요. 자, 칠 점 칠 킬로미터죠. <laughs> 야, 그거 특허네. <laughs> 기가 막혀. 거기 내려야 돼. 어여여여여여여. <laughs> 딱 걸렸어. 자, 자, 이제 내원사로 다시 내려가요. 어, 그 철탄 밑으로 가.
우와!
와우. 어이샤, 샤, 샤.
너 어제도 올라왔잖아.
오, 자. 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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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진짜.
아저씨 거기로 가면 안 돼.
어이구야, 야. 야, 브레이크 잡길 잘했다, 너. 돌 있어서 돌이한테 딱 걸려가지고 그래.
안 내려.
<laughs>
너 자꾸 나한테 돌 던진다.
네. 어샤. 왼쪽, 왼쪽.
그렇지.
야! <laughs> 형님, 아까 왼쪽으로 갔어. 나무가 아주 멋진 곳이죠. 심야수 구간 팔 점 팔 킬로미터. 아, 끝냈습니다. 녹기 시작한다. 녹기 시작해. 아, 까마귀가 지서대고. 안녕하세요. 우회전. 아, 통곡에 여기요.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활공장으로 가는 게 이제. 왜 어려운 길로 와 다들? 좋은 길로 놔두고. 아, 모험심이 강해요 다들. 좌측.
여기 언니 없어진다잖아.
아, 이제 활공장으로 가는 길이요. 안녕하세요. 아, 잠깐 네이처 스포츠 좌측. <laughs> 지름길. <laughs> 자, 구 점 팔 킬로미터 지점. 야, 한 시간 오십 분 경과 있네. 자, 십 킬로미터 통과요. 아, 네이처 스포츠. 우후. 자, 지금 활공장으로 올라가고 있죠. 도안동이 보인다. 아, 마지막이 아니라 활공장 미션. 어필 하나. 야, 연승이 올라간다. 화이팅! 아휴. 오! 좀만 더. 나이스, 나이스. 아, 도안도. 야, 미세먼지 다 걷혔네. 저기 향적산 보이네.
안 좋은데? 아, 역전?
오른쪽으로 올라가요.
오른쪽 미션. 힘만 주면 돼.
오른쪽.
자, 십일 점 이 킬로미터죠. <laughs> 가, 가. 그냥 직진. 네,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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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아, 나 진짜.
아니야, 아니야, 직진, 직진. 나무 사이로, 나무 사이로. 아, 맞나, 맞나. 가, 저, 봐봐이, 봐봐이. 어이구.
저쪽으로 와봐요. 계단으로 올라와.
자, 이제 도솔봉 쪽으로 가고 있어요. 자, 십일 점 팔 킬로미터, 두 시간 십이 분 경과. 약간 시트를 엉덩이 살짝 들고 눌러야 돼.
댄싱으로?
어, 완전 댄싱은 아니고, 네. 완전 댄싱 치지 말고 앞으로 살짝 해서 엉덩이. 자, 봐봐. 네, 다리로 꾹꾹 누르면 올라가. 샥이 튕기면서 올라간다고. 힘 줘야 돼. 형님 댄싱 쳐야 돼. 댄싱. 그렇지. 힘으로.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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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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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됐다, 됐다. 우와, 우와. <laughs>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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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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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야. 왼쪽, 왼쪽, 왼쪽.
아, 한참 쉬었다가.
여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됐어. 요. 하. 아. 아까워, 아까워. 아, 다 올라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바로 쳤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너 먼저.
거기서 치야 돼. 오. 예. 야, 대단하다. 야.
나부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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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이고야. 야. 잘 탔다, 잘 탔어. 오 미터 남겨놓고. 야.
더 당겨.
더 올라가.
아, 연습은 낫네.
<laughs> 거기 아니라고. <laughs> 응. <laughs> 좌측.
오른쪽. 직진하면 아까 그 계단. <laughs> 자, 이제 정림동 쪽으로 내려가고 있어. 우회전, 우회전, 우회전. 일로 가, 일로 와, 일로 와, 어디 가? 봐봐, 이렇게 내려가면 돼. 이렇게. 오른쪽 타고 내려와, 오른쪽. 괜찮아, 안 미끄러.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아, 왜 다 와서 싸운대요? 아, 이렇게 돼가지고 괜찮다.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번엔 나도.
어, 웨이트 백만 하면 돼, 웨이트 백. 아, 정림동 마지막 다운 구간 좀 거칠죠? 우, 정림동이 보이죠? 자, 자, 꼬랑으로 빠지면 안 돼. 어, 야, 야, 야. 좋아. 나이스 통과. 우후후. 그래서 브레이크 많이 잡으면 안 돼. 그냥 놔둬. 그렇지. 와. 어우, 성공, 성공. 야, 대단하다. 야, 여전사들 아주 그냥 끝내주게 타네. 으쌰. 어, 참.
없어졌던 데잖아.
어.
아, 물건 들어가가지고.
자, 십삼 점 팔 킬로미터.
이거 다시 돌리면 그냥 되려나?
그렇게 했는데 십사 킬로미터밖에 안 돼.
예.
아, 저기 버튼 있구나, 이게.